안녕하세요. 저는 지리산의 정기를 간직한 구례군의 마스코트 예돌이.
저는 청정한 섬진강을 상징하는 섬진이입니다.
구례의 옛 이름은 봉성입니다. 구례읍의 뒷산이 봉황의 형성을 하고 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지요.
그 뒤 지명이 구례라고 바뀐 것은 원수도 친구로 지낼 만한 살기 좋은 땅이라는 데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구례군 지명유래.
백제시대, 구례 땅이 봉성이라 불릴 때의 일입니다. 당시 백제의 조정에는 견원지간처럼 사이가 무척이나 나빴던 두 정승이 있었지요. 그러던 중 한 정승이 허망한 싸움에 지쳐 모든 걸 버리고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더 이상 싸워서 무엇하리요. 조용한 시골로 들어가 내 여생을 보내고 싶구나.
벼슬을 그만둔 그는 지금의 구례인 봉성이 살만한 땅이라는 소리를 전해 듣고 이곳에 옮겨와 산수를 벗삼아 살게 됩니다.
이곳에 오니 세상 시름을 잊고 평안해서 더없이 좋구나. <laughs>
세월이 흘러 백제 조정에 남아 부귀영화를 누리던 다른 정승도 나이가 들어 벼슬을 그만두고 노년에 지낼 만한 곳을 찾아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산길을 가다 날이 저물어 한 외딴 집을 찾아 잠을 청하게 됐습니다.
실례하오만 내 하룻밤만 묵어갈까 하는데 주인장 계시오? 이 밤중에 뉘시오?
바로 그 집은 몇 년 전까지도 원수처럼 지내다 봉성으로 내려온 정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니, 댁은 혹시... 이게 뉘신가? 여긴 어인 일로? 세상에 이런 우연이 다 있는가? <laughs> 어여 들어오게나. <laughs> 그럼 신세 좀 지겠네. 이거 참 반가우이. <laughs>
예전에는 원수처럼 지내던 두 사람이었지만 먼저와 지내던 정승은 외진 곳에서 외롭게 지내다 사람이 반가웠고 이곳을 찾은 정승은 멀리 타향에서 지인을 만나 더없이 반갑기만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구례가 예로부터 예를 중시하는 살기 좋은 땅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14년 이중환이 쓴 택리지에서도 전라도에서 살만한 곳은 구례라는 구절이 나오지요.
구례는 또한 명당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강과 산, 맑은 계곡이 두루 어우러진 구례 곳곳의 마을들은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진 아름답고 예와 인정이 넘치는 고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